잘한다, 잘한다. 아, 여기 진짜 제니인데? 잘한다. 네, 좋아요. 짝꿍한테 하트 하나 보내시죠. 좋아요. 짝꿍 옆으로 투입. 옆으로 가세요. 옆에 그냥 앉으시면 돼요. 옆에. 네. 그냥 옆에 앉으세요. 다리 안 내도 돼요. 만세 가능할까요? 그렇지. 뛰어다 보세요. 둘, 셋, 둘, 셋. 좋아요. 그 상태.
어, 바람 이제 좀.
뒤에 봐봐. 앵무새 봐봐. 예. 맛있어요? 우리 영어 공부 한번 해보자. 들어가 봐.
구경만 하다 가니까.
<laughs> 여기가 어디죠?
세자매봉이요? 영어가 현재 날라갔다.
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. 어, <clears throat> 저희 다.
응? 먹자 먹자. 잘 먹겠습니다.